이제 과거에 저기 발목을 좀 크게 다쳤어서 그걸 보강하고 있습니다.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제 계속 다시 다치면 안 되니까 근력 강화 위주로 지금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라운드에 나서기 전부터 자신과의 전쟁은 시작된다.
발목이 새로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보강 운동을 하면 펌핑이 되기 때문에 뭔가 좀 안에 속이 약간 꽉 찬 느낌? 그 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계속 쓰다 보니까 헐거워져 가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지금 이제 꾸준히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제가 아까 코치님 말씀하셨듯이 정말 과거에 좀 크게 한번 다쳐가지고.
자, 출발했고요. 공은 낮게
제대 후 최고의 시즌을 보내던 2017년 리그 홈런 2위라는 기록과 함께 데뷔 첫 30홈런 고지를 눈앞에 뒀던 그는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다.
민 선수가 지금은 발목을 부여잡고 있어요. 지난주에도 사실은 이상호 선수가 저렇게 들어가다 발목이 돌아가면서 지금 전력 이탈을 했는데
예예. 그렇죠. 아니 오늘 같은 이렇게.
잘 하고 있었는데 시즌이 종료가 돼서 그게 첫째로 제일 많이 화가 났죠. 화가 났고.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다쳤을 때 제 본인 스스로가 느꼈을 때 너무 심각해가지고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냐 이 정도 생각이 들 정도로 심각했는데 다행히 저는 재활을 6개월 만에 끝내고 다시 이제 본 훈련을 했거든요. 그때가 제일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지난 시즌도 부상에 발목이 잡혔다. 좌타 거포의 빈자리는 팀 성적으로 이어졌고 경기장에서 뛰는 날보다 TV로 야구를 보는 날이 더 많아진 그는 결국 큰 결심을 했다.
뭐 큰 부상, 잔부상으로 인해서 한 시즌을 롱런을 못한 게 제일 컸다고 생각을 해요. 제 선수 생명에 있어서 32년을 그 전에 이름 한동민으로 살아왔는데 이름을 바꾼다는 건 정말 큰 결심이었던 것 같아요. 개명을 한번 해볼까 이제 와이프랑 상의를 했고 처음에는 좀 농담 반 진담 반이었는데 이제 작명소에 이제 좀 말을 좀 대화를 나누고 이름을 이제 받았어요. 받고 나니까 이제 고민이 되더라고요, 제가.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것도 실력이라는 말이 있다. 때문에 그는 한유섬이라는 이름을 달고 한 시즌을 온전히 뛰고 싶은 마음뿐이다.
뭐 지금까지는 뭐 별탈 없이 일단 전반기를 끝냈고 불편한 곳은 있어요. 있지만 일단 플레이는 할 수 있을 만한 통증이니까 네, 감사하고 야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불타는 그라운드 이진혁. 그는 왜 선수대도 안 하는 다이어트를 하는가? 이제 며칠 됐어? 이틀?
옷이 없어요. 백화점 갔는데 맞는 옷이 없어서.
전반기를 4위로 마감한 SSG 랜더스. 후반기 도약을 위해 이번 올림픽 휴식기도 반납했다.
체감 온도가 40도에 육박하는 무더위 속 한유섬의 고민은 점점 깊어진다.
힘을 더 모아 있는 건데 너는 힘이 풀린단 말이야. 많이 힘을 쓰는, 너가 많이 쓰는 것 같지만은 다 힘이 분산이 돼서. 근데 지금은 힘이 딱 잡혀 있는 상태에서 맞으니까 좀만 정확히 맞아도 그 전보다 훨씬 더 멀리 나간다는 거야.
커다란 체격에서 뿜어져 나오는 호쾌한 스윙은 한유섬의 강력한 무기다. 그러나 스윙이 큰 만큼 정확도는 떨어지는 법. 전반기에 13개의 홈런을 친 반면 삼진은 60번이나 당했다.
예를 들어 전반기 때 좀 안 좋았던 부분을 더 좋은 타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체크하는 거죠, 이제 확실히.
좀 와일드하죠. 힘이 많이 들어가고 조금 부드럽게 쳐야 되는데 힘이 많이 들어서 조금 이제 정확성이 좀 떨어지는데 이제 그런 거를 좀 보완하려고 하는 거야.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이제.
이름까지 바꿔가며 절치부심한 올 시즌 한유섬은 매 순간 진지할 수밖에 없다.
You saw him, he's a special hitter. I mean, he can really generate a lot of power. And as you know, as he's learning to, continues to learn to cover pitches, he's just going to be able to handle more and more pitches, more and more locations with authority. And he's working at it, and he's getting better and better all the time. He's a special player, a special hitter.
대졸 출신 최초 40홈런, 단일 시즌 최다 타점을 올린 기록의 사나이. 한유섬이 앞으로 뛰어넘어야 할 한동민의 영광이다.
제가 제일 좋았던 시즌이 이제 아무래도 군 제대 이후에 17년도, 18년도의 시즌이 제일 좋았고 그때 시즌이 많이 생각이 나고 요즘도 간간히 한 번씩 뭐 돌려보기도 하고, 예. 그렇지만 뭐 내가 이랬었지 이렇게 그냥 빠져드는 것보다는 지금 현 시점 21년 시즌을 어떻게 하면 다치지 않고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가에 일단 초점을 둬야 될 것 같고.
한동민이 아닌 한유섬으로 맞는 첫 생일. SSG 랜더스 선수들이 모였다.
좀 따로 이렇게 축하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다 같이 축하를 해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항상 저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항상 많이 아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고 진짜 정말 생일 축하드리고 올 시즌 이제 후반기 남은 경기 다치지 않고 그냥 쭉 마무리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유섬이 형.
4년 전 생일 전날 당했던 최악의 부상, 선수 생명까지 위협받았던 그 고통에서 벗어나 한유섬만큼은 부상 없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이다.
생일에 대한 별로 큰 의미는 없는데 그걸 또 후배들이 어떻게 알고 별로 저한테 말도 안 거는 후배들인데 <laughs> 평소에는 정말 조촐하지만 이렇게 챙겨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생일 축하하고 언제나 하루하루 잘 되길 기도할게요. 언제나 화이팅하자!
최고의 순간을 함께한 이름까지 바꾼 건 오직 야구를 향한 간절함 때문이었다. 올 시즌 더 강력하게 돌아와 다시 한번 가을 야구의 주인공이 될 한유섬을 기대해본다.